자, 뭘 하려고 그러냐면 어차피 시작한 거 약간 좀 재밌는 걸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거냐면 텍스처 두 장을 섞어보는 거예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텍스처가 필요하겠죠? 아, 이번에는 걸그룹 한번 가볼게요. 네, 아이즈원이라고 한번 쳐보시고 아이즈원의 이미지가 뭐가 좋을까요? 예, 이걸로 할까요? 예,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 해서 여기다가 예, 이걸로 해놓겠습니다. 자, 여기에다 변수를 하나 추가를 해야 돼요. 텍스처를 한 장 더 추가해야 되기 때문에 add texture로 해서 투디 텍스처를 그냥 디폴트로 해놓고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예, 우리가 좀 전에 만든, 아니, D가 아니라 E구나. 좀 전에 만든 shader에 들어가 있는 요 텍스처를 가져올 수가 있게 됐습니다. 자, 자 base map이라는 텍스처가 하나가 있듯이 여기에 텍스처 한 장 이제 추가를 하려면 add texture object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요 놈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텍스처 원이라는 base map과 텍스처 원이라는 추가적인 변수가 하나 추-, 생긴 거예요. 자, 픽셀 shader로 가서 네, 픽셀 shader는 오늘 수업의 범위가 아니지만 재밌는 걸 한번 해보기 위해서 네, 저기 사용된 텍스처 원이라는 변수를 하나 추가를 시켜줬습니다. 네, 아, 그래놓고 float 포로 해서 씨 제로는 얘로 하고요. float 포에서 씨 원, 오늘 수업하는 거는 다 모르셔도 돼요. 그냥 대충 뭘 하고 있는지만 짐작만 하셔도 돼요. 그래놓고 float 포, 어, 오는 음, 이렇게 하시죠. 씨 제로랑 씨 원을 더해서 이분의 일로 나누는 겁니다. 두 개의 컬러를 더해서 이분의 일로 나누게 되면 두 개의 컬러가 섞이겠죠. 자, 그러기 전에 아, return 씨원을 한번 해볼게요. 이러면 앞에 있는 거 다 무시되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한번 좀 실행을 해볼게요. 자, 아이즈원으로 바뀌었죠. 네, 아이즈원하고 비티에스로 바뀌었는데, 자, 씨 제로만 출력하면 비티에스가 출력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씨 제로가 씨 원이 있으니 컬러 제로와 컬러 원을 뜻하기 위해서 씨 제로를 쓴 거예요. 최종 출력값 오를 출력을 해보면 아, 두 개가 잘 섞여 나오네요. 그쵸? 예, 잘 섞여 나옵니다. 이거를 그냥 이렇게 섞여 나오니까 무슨 이미지인지 모르잖아요. 두 개를 적정하게 잘 섞을 수 있도록 우리가 변수를 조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우측 버튼을 누르시고 add variable을 하게 되면 float 값을 우리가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얘 이름을 rename을 하겠습니다. F alpha. 네, 그리고 더블 클릭을 하시면 값의 범위를 정할 수가 있어요. 영부터 일 사이의 값만 갖는다. 네, 해놓고 자, 여기에서 이제 float f 알파라는 변수를 선언을 했습니다. 자, 이 부분을 바꿀 거예요. 뭐냐? 아, 일단 씨제로, 씨원을 F 알파로. 자, 이게 뭐냐면 lerp라는 건 linear interpolation의 약자예요. 네. lerp. lerp라는 거는 어, 이미지. 네. lerp는 딱 요겁니다. linear interpolation, 선형 보간이라고 하는데 이 값에서 이 값으로 서서히 값이 변하는 거예요. 즉 영일 때는 이 값이었다가 일이 되면 이 값이 됩니다. 영 점 오일 때는 여기가 되고요. 그래서 값이 서서히 변해가는 보간, 중간의 값을 만들어내는 것을 우리가 보간이라고 하는데 interpolation. 그래서 이건 뭐냐면 lerp라는 자체가 interpolation의 약자예요. Linear interpolation. L이 붙은 거는 linear고요. 이알피는 interpolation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씨제로하고 씨원 사이를 이 알파 값으로 중간 값을 만들어내놔라. 영일 때는 씨제로고 일일 때는 씨원이 돼요. 이 알파가 영 점 오일 때는 두 개의 중간 값이 나오고요. 그래서 이 상태로 우리가 출력을 한번 해보면 네, 처음에는 이렇게 나오죠. 그럼 이 알파 알파 값을 더블 클릭해서 값을 변화를 시켜보면 하하, 어떻습니까? 네. 이미지가 서서히 변해나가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이걸 왔다 갔다 하면 예, 두 개의 이미지를 이런 식으로 적정하게 섞는 게 가능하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이건 픽셀 shader를 사용을 하긴 했는데 두 개의 텍스처를 가지고서 중간값을 만들어서 우리는 간략하게 예, 이미지를 섞는 방법에 대해서도 공부를 했어요. 물론 뭐 오늘의 범위는 아니긴 하지만 어차피 첫 수업이고 하니까, 첫 수업은 지난주에 했구나. 어, 어쨌든 간에 shader를 실질적으로 다뤄보는 첫 수업이고 하니까 좀 재미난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예, 이런 과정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shader라는 거는 vertex shader에서도 굉장히 다양한 정보들을 다룰 수 있고 픽셀 shader는 그보다 더 다양한 정보를 다룰 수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의 어떤 추세는 vertex shader보다 픽셀 shader의 중요성이 더 강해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최종 픽셀 하나하나를 다룰 수 있기 때문에 화면에 그려지는 어, 렌더링의 퀄리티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픽셀 shader에서 좌우되거든요. 그래서 픽셀 shader의 어떤 코드들이 점점 무거워지고 있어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도 충분히 커버할 수 있을 만한 지피유들이 예, 출시가 되고 충분히 어, 여러분들이 사용하는데 무리가 없기 때문에 음, 마음껏 사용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예, vertex shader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는 다양한 어떤 방법들에 대해서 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